안녕하세요, 최피디입니다. 고가놀이 종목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볼 종목은 칩스앤미디어입니다. 전고점 18,000원을 오늘 갭상승하면서 돌파가 됐습니다. 오늘 갭이 5.52% 19,100원에 시작이 됐고, 고가는 16% 상승한 21,000원까지 갔다가 종가는 1.66% 상승하면서 18,400원에 마감이 됐습니다. 다음 주에 이제 잘 봐야 될 종목이고요. 갭을 메꿀지 아니면 위에서 움직일지를 봐야 될 것 같고, 월봉을 보시면 2016년에 만들어진 고점을 작년 9월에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, 그 이후에 주가는 상승을 했지만 다시 기간 조정, 가격 조정을 통해서 이번 달 11월에 재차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요 라인에서는 16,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에서는 18,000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이시티는 유튜브 이제 시작했을 때, 제가 유튜브를 4월에 시작했었는데 보시면 대략 박스권이었을 거예요. 요 라인 여기에서 했던 그런 종목이었죠. 그 이후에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크게 한번 시세를 주고 자리를 지키면서 재차 고점 돌파가 됐습니다. 어제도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어제 같은 경우 21.25% 그리고 종가는 17.22%로 마감이 됐고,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고점 10%까지 갔다가 오늘은 3.13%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고요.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월봉의 모습입니다. 월봉의 모습 보시면 전고점 요 라인이죠. 14,000원 요 라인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봉하고 거의 비슷한 자리입니다. 다날이 계속해서 핫하죠. 9,800원에 고점을 돌파하고 어제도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. 어제 22% 그리고 오늘도 고점은 20.45%까지 갔다가 오늘 9.85%로 마감이 됐는데요. 계속해서 흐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넷게임즈는 오늘 살짝 조정을 받았습니다. 요 라인을 지지받을 것으로 보여줬지만 좀 빠지는 모습 보여줬고요. 이때 캔들을 이제 기준으로 한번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크래프톤도 오늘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요. 이 라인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. 요 라인 한번 보고요. 카카오게임즈도 오늘 살짝 조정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요 라인 봐야 되겠죠? 한글과 컴퓨터는 오늘 양봉의 모습이지만 그렇게 크게 상승하진 않았습니다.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패턴이었죠. 이런 패턴. 그래서 오늘의 흐름까지도 보면서 매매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에 2.9% 그리고 저가는 2.9% 마찬가지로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. 이제 다음 주 잘 봐야 되겠습니다. 역시 종가를 지켜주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GST도 이제 전고점 32,300원을 돌파하면서 이날 이렇게 요 종가를 지켜주면서 3일 동안 이제 기간 조정을 해주는, 4일이었나요? 4일. 그리고 오늘 살짝 상승을 했습니다. 월봉 보시면 역시 신고가 영역입니다. 제노코입니다. 제노코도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좀 더 길게 보겠습니다. 요 라인입니다. 요 라인 보시면 이때 돌파가 됐죠. 이날이었습니다. 이날 신규 상장 종목 이야기하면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바로 시가에 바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. 바로 돌파하면서. 그리고 그 이후에 오늘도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고요. 맥스트는 오늘 좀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 라인 잘 봐야 되겠죠? NPC도 오늘 다시 재차 고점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고요. 한국전자홀딩스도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었죠. 거래량 줄였고 오늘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월봉의 모습입니다. 큰 박스권을 이제 돌파됐고요. 이스트소프트는 오늘 좀 빠졌습니다. 어제도 빠진 모습이었죠. 어제도 빠졌고 오늘도 빠졌고 좀 더 흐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코리아써키트도 오늘 살짝 조정하는 모습이고 SM은 뭐 나쁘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. 오늘 하락을 하긴 했지만 박스권의 모습이죠. 그리고 저점을 높여가는 다음 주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5일선까지는 열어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유니테스트도 요 라인에서 오늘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. 방림도 이제 요 라인 저점 잡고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21선 살짝 위에 올라온 모습이고요. 네온테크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고 NHN이 좀 빠졌죠. 빠졌는데 이 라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셀바스AI도 오늘 잘 갔습니다. 거래량은 줄어든 모습이고 역시 다음 주 흐름 봐야 되겠죠. 살짝 눌러준다면 한번 매수 타점 잡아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비즈니스 온은 이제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아직 그 수량이 들어오지 않았을 텐데요. 요 라인 봐야 되겠죠? 종가 라인 17,000원 요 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YG엔터도 오늘 조정하는 모습이고, 오늘 전체적으로 NFT들이 다 조정하는 모습입니다. 신원종합개발만 쭉쭉 잘 가고 있는 모습이고, 코프라는 좀 기회를 준다면 담고 싶었는데 그런 기회를 주지는 않았습니다. 요 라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윈테크도 지금의 자리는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. 그리고 오늘 크게 상승은 하지는 않았네요. 계속해서 봐야 될 종목이죠. 이렇게 바닥 만드는 모습이고, 자이언트 스텝도 오늘 양봉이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, 뉴프렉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메타버스, NFT 다 조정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첨단 러닝도 어제 시세를 줬지만 오늘은 좀 빠진 모습이고요. 요 라인 한번 보겠습니다. 요 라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이제 조심을 해야 될, 만약에 내가 갖고 있다면 이제 잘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렇지만 긴 안목으로 본다면 네, 지금의 자리는 오히려 또 매수 타이밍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. 골프존도 오늘 좋았습니다. 비덴트는 좀 빠졌네요. 어제 상한가를 갖고 오늘 7.07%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. 초록뱀 미디어는 오늘도 잘 갔고요. 갤럭시아 에스엠은 오늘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입니다. 계속해서 봐야 될 종목이죠. 머니트리랑 에스엠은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오위즈 홀딩스는 오늘 잘 갔네요. 대덕전자도 신고가 요 라인 어떻게 보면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타 대응한다면 가능하리라 보여지고, 제이에스코퍼레이션도 요 자리 잘 지켜주는 모습이었고요. 한신기계는 오늘 좀 빠졌습니다. 시장에서 어떤 뉴스가 나왔는데 좀 악재로 작용이 됐지만 4,080원은 지지해줘야 되고, 지지해준다면 지금의 자리는 매수의 자리로 보여지고요. 오늘 거래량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로 쫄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유도 오늘 살짝 조정을 받았습니다. 요 라인이죠. 전고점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디에이테크놀로지도 네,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역시 박스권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NHN벅스도 오늘 잘 갔고요. 엔피도 역시 메타버스죠. 오늘은 좀 쉬어가는 모습이고, 요 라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서울옥션도 오늘 좀 빠졌지만 좀 높죠. 지금 사기에는 좀 높고 일단은 좀 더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더 내려온다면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. 거래량이 좀 들어왔던 시초가 33,700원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라인 체크하면서 다음 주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. 위지윅 스튜디오는 오늘 살짝 조정을 받았네요. 이미 고점이죠. 일진파워도 오늘 전체적으로 원전 관련주들은 다 빠졌습니다. 빠졌지만 역시 거래량 없이 빠진 모습이고, 요 라인까지는 봐야 되겠죠. 요 라인까지 거의 근처에 왔습니다. 디지캡은 네, 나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. 오늘도 장중에 8%까지 간 모습이죠. 역시 박스권 기준봉을 세워놓고 이렇게 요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죠. 거래량이 좀 들어왔던 요 라인이 이제 기준봉이 되는 거고요. HRS도 빠졌죠. 마찬가지로 원전, 바른손도 살짝 조정이 나왔고요. 이렌텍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버킷스튜디오도 장중에 15.82%까지 갔다가 오늘 0.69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고, 세로닉스도 뭐 지금의 자리 나쁘지 않죠. 이렇게 박스권의 모습, 21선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플레이그램도 오늘 살짝 조정받았고요. 에코프로도 이제 요 라인까지 왔습니다. 오늘 2.62% 하락을 했고 14만 2천원 요 라인 좀 깨졌습니다. 깨졌지만 이제는 지켜봐야 되겠죠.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날 거래량이 들어왔던 시초가 13만 1,600원 얼마죠? 네, 13만 1,600원. 네, 요 라인이죠. 요 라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니드도 이제 유니드는 좀 추세가 깨졌다 어제 말씀드렸는데, 네, 이제는 좀 나중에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광진인텍도 오늘 살짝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네요. 요렇게 한번 볼까요? 요 캔들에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캔들의 50%를 지지하는지를 나만의 기준을 정하고 대응하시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. 한국주강은 오늘 살짝 쉬어가는 모습, 양음의 패턴입니다. 종가 지켜주는 모습이고 거래량 줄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전고점은 분명히 갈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숏박스도 역시 기준봉 세우고 다시 자리 잡아가는 모습입니다. 백스터도 이미 고점이죠. 역시 5일선 지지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흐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고가놀이에서 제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지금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결과를 가지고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부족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렇지만 또 간혹 가다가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종목들도 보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벌써 이제 금요일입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가놀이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